예, 여기는 지금 합천호 윈트리그 토너먼트에 참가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합천호고요. 오늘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꽤 분다고 지금 풍랑주의보 경남 쪽에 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람이 변수인 것 같고 내일은 바람이 많이 안 불어요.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패턴만 찾고 연습 간단히 하고 일단 메탈하고 알리바마 빙어군이 많으니까 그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우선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합천에 그 낚시, 뭐 선상 낚시를 하는 게 한 5년, 6년 만에 처음이거든요. 6년 전에 제가 처음, 5년 전인가 그때쯤 했었고, 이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어떤 지형에 붙어 있는지는 어탐을 통해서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여기에 대한 정보가 지금 아직 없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고기 같은데? 5m권에? 고기 같은데? 대충 포지션은 지금 여기 집터 자리라 했잖아. 아, 집터 자리래. 그래, 밑에 자갈이 엄청 많아.
술곡리 상류 초입의 집터와 호박돌 구간. 이곳의 5m권에서 뭔가 포착됐다.
오씨, 때렸다. 맞지? 고기 맞지? <laughs> 맞지, 맞지? 고기 맞지? 크다, 크다. 고기 맞지? 그래. 맞다. 얼마만에 빅배스냐. 힘쓰는 거 봐. 힘쓰는 거 봐. 우와, 돼지. 돼지, 돼지. 으아, 얼마만에 빅배스냐. <laughs> 으아, 맞지, 맞지? 그래, 맞지?
와, 야, 진짜 오랜만에 사이즈 좋은 배스 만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술곡 초입에 있는 데인데, 이렇게 뒤쪽에서 어탐을 보고 천천히 가는데 한 5m권, 지금 여기 앞쪽은 수심이 낮습니다. 5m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 어군이 보이길래 배를 살짝 빼가지고 알리바마 던지니까 바로 <laughs> 입질 오네요. 지금 첫 캐스팅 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습니다. 와, 이야.
첫 합천호 배스. 2016년 오픈전을 마지막으로 굳게 닫혀있던 합천호. 다행히 합천군의 도움으로 다시 오픈전을 치를 수 있게 되었다. 프로와 co-angler 2인 1팀으로 치러지는 오픈전. 강대일은 별다른 전력이 되지 않는 PD를 co-angler로 택했다. 리스크가 큰 상황에서 좋은 포인트와 패턴의 발견은 그야말로 호재였다.
고기 어군이 꽤 있었거든요. 아마 내일도 포인트가 될 지역이에요. 프라텍스 때 이렇게 우리가 전혀 모르는 정보도 없고 이럴 때는, 필드 상황을 모를 때는 일단 보통 저는 프라텍스 때 고기를 잘 안 잡는 편인데, 여기는 이제 합천이고 오랜만에 오는 필드이다 보니까 일단 고기 위치라든지 이게 배스가 맞는지 아닌지 어떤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잡아봤어요. 얘도 고기다. 얘도 고기야.
소복한데.
5m에 5m까지 올라타 있다 얘들이. 그러니까 도보에도 잘 나오는 거야. 씨, 6m, 7m. 와, 고기 많다.
어탐에 표시되는 어군을 따라 조금 더 지류 깊숙이까지 탐색해보는 강대일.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이거 먹어. 어우, 어우, 우와, <laughs> 이거 뭐, 힘이, 온데 깜짝 놀래. 쏘가리가 이제, 오, 뒤에 걸렸다. 그래, 힘이, 빠지고 뒤에 걸렸어. 때렸거든. 그래, 힘이 좋다. 와, 대박. 잠깐만. 때렸는데, 빠지면서, 주디에서 빠지면서 이쪽에 걸렸어. 우와, 어떻게 해야 되나. 엄마야, 일단. 우와, 일단 올리자. 잠깐만, 얘들, 얘 가만있어라. 얘 가만있어. 와, 금방 천천히 감다 보니까 때렸어요. 때렸는데, 더덕하면서 뭐, 앞쪽이 빠졌는지, 뒤쪽이 다시 걸렸는지, 힘이 너무 <laughs> 좋더라고. 이게 꼬리에 걸려서 그런 것 같아요. 와. 근데 때리긴 때렸거든. 이 알리바마 그래요. 한 번씩 입에 때렸다가 다른 쪽에 걸려서 올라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잠깐만요. 딱 50, 50, 52, 52 정도 나오네요. 와, 좀 홀쭉해요. 얘가 지금 먹이 활동을 많이 못한 것 같은데 홀쭉해요. 그리고 지금 그렇게 깊은 곳에서 잡지를 않아 가지고 불에도 팽창되지 않은 것 같고. 와, 또 봤다. <laughs> 빅배스 또 본 것 같아. 너무 고맙다.
Practice는 끝났다.
저희가 정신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알리바바 암이 하나가 부러졌어요. 아까 그 잡았는 고기가 때려넣는 거라고 제가 느꼈는데 이게 암이 부러지고 꼬리에 꼽힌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막 처음에 두둑하고 힘쓰다가 쭉 빨려 들어가다가 갑자기 또 두둑했었거든. 그러니까 암 부러지면서 꼬리에 걸린 것 같아. 와, 내가 진짜 힘이 어마어마했거든요, 진짜. <laughs> 낚싯대 두 손 들고 막 아까 봤지? <laughs> 와, 지금 바짝 힘이 올라붙은 것 같아, 얘들이.
오픈전의 아침. 일출과 동시에 번호 순대로 출발하는 선수들. 강대일 선수는 19번을 뽑았다. 보트의 마력수를 감안하면 좋지 않은 출발. 이미 포인트에 도착한 선수도 있었다.
제법 시간이 걸리기는 했지만 다행히 원하는 포인트에 먼저 도달한 강대일. 게다가 개체수는 줄었지만 포지션을 유지하는 녀석들이 확인되는 상황.
반수면 상태에 있거든 얘들이. 자기가 원하는 온도가 안 되면은 반수면 상태로 그냥 가만히 있다. 바닥에 붙어가 어디 기대 있던가.
예상치 못한 무반응.
어씨, 고기가 있는데 안 무네. 이거 딱 있는데.
시간이 그냥 좀
어, 입을 안 벌리네. 어, 왔다! 왔어! 와!
첫 입질을 놓쳐버리고 만다.
까비야, 까비야.
딱 10m에 수온 때문에 10m에 지금 반수면 상태로 있다 지금. 아따야, 고기가 안 나오네. 어제는 찍히지도 않고 마이.
어구는 찍히지만 도무지 입을 열지 않는 배스들. 술곡리 어딜 둘러봐도 스위치가 켜진 녀석들을 찾을 수가 없었다.
제 생각인데 어제보다는 상황은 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깥 온도가 더 내려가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 바람이 좀 불어줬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람이 불지 않아요. 그래서 어제보다는 상황이 더 힘들어질 것 같다라는 예상을 미리 좀 줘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직벽으로 방향을 틀어본다.
오. 베이트 피시 있고 그 밑에 배스 있고.
오, 왔어! 와! 와, 씨. 빙어들이 여기 와 있단 말이지. 이 직벽 구간이 수온이 낮거든. 죽기 싫어가 왔는갑네. 어허. 그러니까 배스들이 따라왔지. 왔어. 왔어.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어이, 뭐고, 씨. 또 누치 조사됐다. <laughs> 또 누치 조사됐다. 나 미치. 아니, 누치하고 뭐 있나? 누치 느낌 난다. <laughs> 누치 느낌 난다.
그러게요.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요.
맞지?
형님이 말하시던 며칠.
와, 누치 느낌 나는데. 보이지? 왔다. 아씨. 직벽 안 가보자. 직벽, 직벽.
유일하게 빙어가 확인된 지형은 직벽뿐. 강대일은 본류권 직벽에 승부를 걸어본다.
12시네. 참 시간 빨리 간다.
그리고 발견된 어군. 이미 12시가 지나 개치까지 2시간 채 안 남은 상황. 그의 예상이 들어맞아 기적 같은 반전이 찾아올 것인가.
왔다. 왔다, 왔다.
뜰채, 뜰채, 뜰채. 왔다. Nice! Nice, nice. 지금 여기 섰는 이유는 어탐을 쭉 보다가 빙어군이 보이고 그 밑에 배스 같아 보이는 어군들이 있어가지고 바로 세웠거든요. 그래서 몇 번 던지다가 없어서 각각 하는데 한 놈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뭐 튼실한, 예, 괜찮네. 한 1500 나오겠는데? 가자, 들어가자. 아니.
반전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숏바이트.
오, 씨. 와,
방금 이럴 때까지 괜찮았는데 왜 그래요?
이거 빠졌다. 이거 빠졌다. 와.
와, 그것도 어떻게 아셨대요?
오, 제발, 제발. 그렇지. 이쪽으로 살짝. 더 크다, 더 크다. 더 크다! 더 크다! 오, 오. 으아, 비비 해주는구나. 예, 지금 똑같은 아까 제가 잡았던 옆에 보뿌리에서 제가 숏 바이트 두 번 받고 피디님이 뒤에서 똑같이 알리바마로 웨이트 좀 무겁게 다시 바꿨어요. 그리고 계속 던지니까 저도 여기서 똑같은 자리에서 숏 바이트 받았거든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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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는 제가 지금 fishing 하다가 뒤에서 <laughs> PD가 더 큰 거 잡혔어. 이게 토너먼트. 성호야, 네가 해주는구나. 됐다. 성호야, 밥값 했다. 왔다. 왔다. 자, 그렇지. 어이다. 가만있어라. 우와. 지금 완전히 패턴이 찾은 것 같아요. 직벽 구간에 여기가 나무가 많은 지형이거든요. 나무 위를 탁 치고 넘어오니까 어김없이 때리네요. 지금 이쪽이 그 취수탑 쪽인데 원래 수심이 되게 높아요. 아, 되게, 되게 깊어요. 지금 내 흥분했다. <laughs> 되게 깊어가지고 제가 볼 적에는 깊은 쪽에 그 수온이 안정되어 있는 이런 구간, 직벽 구간에 그 빙어들이 지금 나중 쪽에 다 산재돼 있어요. 걔들 먹으러 올라온 애들이 사이즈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얘가 배가 울쭉하는 건데 먹이 활동을 많이 못했는 것 같아요. 우리 1등 가보자. 성호 1등 가보자. 진짜 가보자.
모든 선수들의 꿈을 한 방에 이룬 멋진 선수입니다. 멋지게 챔피언을 먹고 멋지게 미국을 갔다 와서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게 아니고 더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더 멋진 선수가 되려고 마음가짐을 가지고 행동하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강대일 프로 제가 안지 20년 정도 됐거든요. 아마 최고 오래됐을 겁니다. 강대일 20년도 넘었겠죠. 강대일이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는 낚시를 할 때부터 제가 낚시 가르쳐주고, 다른 거는 사실은 얘기 못 하겠고요. 낚시 쪽으로만 얘기할게요. 낚시 쪽으로 봤을 때는 그 낚시에 대한 센스가 있어요. 낚시에 대한 센스가, 물고기를 찾는 능력이라든지 그 본인이 센스가 있기 때문에 막히더라도 금방금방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프로베서로는 내가 봤을 때는 근성도 있고, 갖출 거를 다 갖추는 선수죠. 그 작은 배 타고도 성적을 잘 내니까.
배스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토너먼터. 누군가는 보트만 있으면 프로냐고 비웃기도 하지만 그들은 경쟁에 대한 순수한 갈망을 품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강대일은 그 누구 못지않게 순수한 열정으로 토너먼트를 이어나가고 있다.
뭐지? 뜰채, 뜰채. 뭐지? 나무인가? 고기인가? 고기다. 우와, 됐어, 됐어. 됐어, 뜰채. 크다, 크다. 우와, 우와, 잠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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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됐다. 우와. 처음에는 나무인 줄 알았어. 안 딸려와가지고. 근데 꼬리하고 같이 걸려가지고 저항력 때문에 엄청난 놈 한 마리 잡았어. 단상 욕심 납니다, 지금. 네 마리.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매번 매 순간 모든 열정을 퍼부으면서 말이다.
가자, 늦겠다. 아쉬워도 가야 된다. 생각보다 내 배가 느리기 때문에. 가자, 가자. 아쉽지? 조금만 더 가면 잡을 것 같은데. 패턴 완전히 파악했는데. 늦었다, 가자. 제가 생각하는 토너먼트란 저에게는 꿈이었던 것 같아요. 토너먼트를 통해서 그 기쁨을 찾아서 제가 가지고 있던 꿈을 이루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꿈을 이룰 수 있었고 꿈을 펼칠 수 있었던, 계속 할 수 있고 앞으로도 더 할 수 있다는 게 제 꿈을 이뤘고 앞으로도 꿈을 펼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꿈을 꾸었고 꿈을 이루었고 여전히 꿈을 꾸고 있는 남자 강대일. 비록 오픈전 성적은 6등에 그쳤지만
6970.
예.
사실 그에게 등수보다 중요한 건 토너먼트 그 자체이다. 토너먼터.
각질 떨어져.
각질.
아, 때 졸라 나오네.
아니, 니 이거 사진 줄 테니까 니도 방송에 좀 이거 좀 내라. 알았지? 무조건 내라. 이게 얼마나 힘든 스포츠인지를 좀 각인 좀 시켜주게. <laughs> 얼음인간 대부분.